안녕하십니까. 진짜 뉴스를 말씀드리는 진짜 뉴스 시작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올해 미국 대선이 있죠. 내가 이건 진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한다 안 한다 하고 있는데 유튜브들끼리 재선을 아마 못할 거예요. 못할 거고 존 바이든 대통령으로 바뀔 것이며 내후년엔 또 다른 대통령이 있어요. 근데 그거 이름은 말을 못해요. 지금 4년 대통령이잖아요, 미국이. 그래서 존 바이든 대통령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이낙연 대통령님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중국도 총수가 안 바뀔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고, 중국도요. 러시아는 안 바뀌어요. 일본은 바뀔 수도 있네요. 일본은 아무튼 물난이랑 뭐 코로나 그것 때문에 바뀔 수도 있는데 아마 진정될 거예요. 그리고 뭐 부폭을 한 뭐 그러니까 뭐 지금 신한수랑 안정권이랑 뭐 기타 등등의 또 좀 착하신 분들은 부폭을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얘기를 들었긴 했는데, 부폭을 하려면 제대로 들으세요. 부폭을 하려면 상원 하원에서 통과가 돼야 돼요. 상원 하원에서 통과가 돼야 되고, 국방부에서 회의를 거쳐서 백악관으로 와서 최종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런 준비가 아예 안 돼 있는데 이 사람들의 주장으로 부폭을 그렇게 한다면 하원에서랑 상원에서 무조건 통과했다고 쳐요. 그 다음에 국방부에서 통과를 했다고 쳐요. 그 다음에 백악관에서 통과를 했다고 쳐요. 그 다음에 문제가 그 다음에 중국이랑 러시아랑 일본이 있는데 그 큰 나라에서 그냥 우리나라가 통일하게 냅둘까요? 물어 뜯으려고 할 텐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지금 주장은 그냥 주장일 뿐이라고요. 가짜 뉴스고. 왜 그 가짜 뉴스를 믿어요? 북폭은 없을 것이고 북한이랑 우리나라랑 술을 뭐 교류를 통해서 술을 전달해 주든 아니면 우리나라가 설탕을, 제가 그거 얘기를 했어요. 국방부에, 아니 통일부에, 그리고 국정원에 뭐 기타 등등의 물품을 교환을 하면 좋겠다. 우리나라 거랑 북한 거랑.
네, 들려드릴게요. 지니뮤직 아이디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 유에스비로 3회 들려드려요.
아니? 아니? 아니라는 게 아니고요. 기가지네가 켜져 있어요. 아무튼 북폭은 절대 없을 것이고 대한민국은 상호간에 물품 교환이랑 그거 할 것이며 더 이상 대한민국에 전쟁이 일어나서도 안 되고 미국도 그걸 원하진 않아요. 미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중국도 대한민국에서 전쟁이 터진다는 거는 타 대국이 대한민국에서 다시 전쟁을 한다는 자체인데 그걸 원할까요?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유엔도 그렇고. 존 바이든으로 바뀌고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이낙연으로 바뀌고 한다니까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옛날에도 제가 지켜본 바 민주당이 두 번 했으면 자유통합당이 두 번 했고 자유통합당이 두 번 했으면 다시 그거거든요. 지금 민주당이 한 번 더 하고 있잖아요. 한 번이잖아요. 지금 대통령 민주당 대통령이고 근데 또 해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자들이 그러니까 국회의원분들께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야지고 니네들 두 번 하고 우리들 두 번 하고 이렇게 했어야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저의 주장이 틀렸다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존 바이든으로 바뀌면 당신들은 어떻게 할 건데 나한테?
내 주장이 맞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데? 그 사람들의 주장이 틀렸다. 그 사람들은 그냥 사과도 안 할 거예요. 그냥 넘어가지. 아이, 대충대충 넘어가죠. 그 사람들은 그냥 지네들이 조작해가지고 내보낸 건데, 지가 염병 떨면서 유튜브에서 그걸 믿을 바에 그냥 착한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게 현명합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12월 안에 미국 대통령은 바뀝니다. 존 바이든 대통령으로 바뀌십니다. 예언을 할게요. 진짜로 확실히 못 받고 넘어갈게요. 대한민국 대통령도 이낙연으로 바뀔 것이고, 미국의 대통령도 존 바이든 후보 대통령이 될 것이다. 확실하게 못 받고 갑니다.